안녕하세요. 돈씨티 신동성입니다.
그 강남대로와 도산대로 라인 장 그쪽 건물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강남대로 워낙 뭐 잘 아시는 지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강남대로는 외부에서 경기도권 광역까지 연결되는 버스 라인이 많이 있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서울을 연결하는, 강남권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정류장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강남역이 아주 중요한 위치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스 노선들이 상당히 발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최소 팔 차선, 십 차선 이상의 도로가 되어 있고 분당선까지 연결이 되면서 경부고속도로와 또 인접해 있는 강남대로는 꼭 접근을 해야 하는 강남권 중에 가장 중요한 지역이기도 하죠. 강남대로에는 중앙에 버스 노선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가운데 버스 정류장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워낙 많은 지역이에요. 양쪽에 인도를 지나다니다 보면은 건너편에 있는 상점들을 봐야 할 적이 많습니다. 마치 지오다노 길 건너편에 있으면은 건너편 씨지브이를 찾아가고 싶을 때는 건너편을 보기가 매우 힘들죠. 버스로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까지 근린생활시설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게 도산대로와 좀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도산대로는 사실 삼 층 이상은 대부분 오피스, 사무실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면은 어, 강남대로 쪽은 삼 층 이상까지 전부 다 근린생활시설이 어, 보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삼 층, 사 층에 노래방 또는 뭐 의류 매장 들어간 거 이제 뭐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삼 층 이상의 간판, 사 층 이상의 간판까지 많이 발달이 되어 있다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흔히 강남역을 생각하면은 많은 네온사인들이 있는 어, 간판들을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그게 바로 강남대로의 어, 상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매우 많고 외부에서 유입되는 인구가 매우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의류 매장, 근린생활시설들이 발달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고 층별 임대료도 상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가장 큰 차이점은 강남대로는 삼 층 이상의 임대료가 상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 높은 편에 속한다 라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반면 도산대로에 대한 특징을 한번 얘기 드려볼까요? 교통편이 많이 발달한 강남대로보다는 도산대로에는 사실 어, 지하철이 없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영동대교가 이어지는 끝라인과 청담동부터 신사동, 잠원동이 연결되는 라인은 신사역이 하나밖에 위치해 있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차량으로 이동할 수 있는 차량을 소유한 사람들의 유동인구가 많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 차로 이동, 이동이 또 많다 보니 중앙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지 않습니다. 어, 전시장이 많이 발달할 수 있겠죠. 길 건너편에서도 일 층 상가가 훤히 보일 수 있는 어, 그래서 일 층 층고가 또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 인상적인데요. 곧 경전철이 신사역 인근에 또 들어온다고, 저희 회사 근처입니다. 경전철이 또 들어온다는 계획도 있으니 또 강, 도산대로도 상당히 앞으로 미래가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론은 도산대로는 일 층, 이 층을 제외한 나머지 층은 사무실로 이루어졌다. 그 얘기는 삼 층 이상은 아직 다른 지역에 비해서 임대료가 크게 높지 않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도산대로 자체가 임대료 단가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 대비 또 높다, 높은 임대료를 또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는데요. 앞으로 도산대로는 더 인기가 좋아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강남대로 특징 뭐 초반에 많이 말씀드렸다고 생각이 되는데 뭐 단점 한번 얘기해 볼까요? 뭐 강남대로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 의외로 임대료 단가가 일 층을 제외하고 나서는 높은 편은 아닙니다. 아까 전에 삼, 사, 오, 육, 칠 층에 이제 임대료가 높다라는 거는 그 일 층 대비했었을 때 어, 조금 어, 비율이 높다라는 걸 얘기를 드린 거고요. 어, 단가 자체가 의외로 어, 높지 않다. 또 반면에 유행을 많이 타기 때문에 어, 공실률이 일부 있을 수 있다. 또 유행을 좀 타고 있다라는 지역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단점이자 장점은 그래도 어, 일주일 내내 평일 주말을 활발한 상권이다라는 게 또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도산대로 같은 경우는 평일보다는 주말이 더 활발한 상권이다라는 또 특징도 있을 수 있겠네요. 도산대로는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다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버스를 타다 보면은 의외로 프리마 호텔까지 <laughs> 연결되는 버스 라인이 많이 없습니다. 도산대로를 횡단하는 라인이 크게 의외로 없다라는 게 또 특징이고, 차량이 있으면은 정말 이동하기 좋지만 반대로 외부에서 유입되기에는 충분한 교통편이 갖춰지지 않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는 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도산대로 쪽에 자율주행 또 뭐 차선이 또 생겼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보면은 그래도 좀 앞서가는 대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재밌는 점은 도산대로와 영동대로의 유사한 점이 많은데요. 사실 뭐 영동대로를 주제로 넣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영동대로 자체는 상권이 사실 좀 연결돼 있지 않다라는 게 큰 특징입니다. 영동대교 남단 쪽은 필지가 워낙 커서 소유한 건물을 제외하고는 최소 이백 평 이상의 대형 필지들이 대다수입니다. 대기업에서 갖고 있는 큰 건물들이 대다수라고 보여질 거예요. 그래서 영동대교가 있는 청담동 양쪽은 일반적인 상권하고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고층 건물이 근사하게 들어가 있는 청담동에 위치한 멋진 지역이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경기고등학교가 위치한 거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봉은사부터 영동대교까지는 또 언덕이 살짝 있죠. 그리고 바로 왼쪽에는 아이파크가 있기 때문에 상권이 연결되기에는 또 다소 무리가 있다라는 얘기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영동대교를 건너서 삼성동까지 건너가게 되면 삼성동 한전부지에 현대자동차가 지금 어, 개발이 되고 있고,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코엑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동대교와 도산대로가 왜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은 바로 광고탑에 대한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영동대교 삼성역 인근은 약 오, 육 년 전부터 광고 제한이 없는 지역으로 어, 이미 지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성역 코엑스를 인근으로 해서 광고탑이 최초로 제한 없이 들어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판 미국의 타임스퀘어를 꿈꾸면서 광고 지역으로 묶어놨는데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더욱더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 광고탑에 대해서 더 궁금한 문의가 있으시면은 어, 바로 예전에 찍었던 어, 이 영상 한번 보시면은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강남대로, 도산대로, 영동대로까지 재밌게 설명드렸는데요. 아, 또 아쉽기도 하네요. 테헤란로가 빠지니까. 그래야 완벽한 사각형을 그리기 때문이죠. 네, 테헤란로 지역도 아시다시피 벤처, 아이티 기업들 뭐 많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업무 시설이 많이 밀집되어 있고, 저는 한 가지로 요약하고 싶네요. 평일 상권, 주말에 가면은 외롭고 쓸쓸합니다. 네, 테헤란로는 뭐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끔 기분이 꿀꿀할 때 강남대로, 도산대로, 영동대로, 테헤란로를 어, 무한 반복 드라이빙을 즐깁니다. 그러다 보면은 빌딩 숲에 갇혀서 더 이상 헤어나기 힘들 때가 많죠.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 드렸습니다. 이상 돈씨티였습니다.